티비에도 소개된 획기적인 발목 펌프 건강법, 장안의 화제, 너도 나도 체험 열풍. 발목 뒷근육을 탁탁 치게 되면 속의 핏줄을 두드려 강한 자극이 위로 팡팡, 전신순환에 도움. 시원하게 두드려주는 이 강력한 힘으로 아래로 쏠린 뭉친 다리를 팡팡팡팡 달려라! 발목부터 순환 자극, 전신으로 활력 펌핑. 획기적 자동 발목 펌프 운동기 힐링풋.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 시원하다.
이게 세상에 일 분에 천 번을 넘게 두드려주니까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천근만근 뭉치고 퉁퉁 붓고 저려서 자다 깨고 순환이 문제. 그래서 무거운 다리 들었다 놨다 힘들어서 포기 NO! 이제 획기적 자동 발목 펌프 운동기 힐링풋. 고성능 솔레노이드 안마봉을 좌우 개별 탑재한 정통 방식. 척 올리기만 하면 자동으로 힘 하나 안 들이고 매일매일 편하게 일 분에 무려 천 번 이상. 보세요. 팍팍팍팍! 이 놀라운 힘으로 시원하게 강력하게 팡팡팡팡 드륵드륵 타타타타 무려 열여섯 가지 타법으로 시원하게. 단순한 마사지기 아닙니다. 발목 뒷근육을 탁탁 쳐 강한 자극이 위로 팡팡, 전신 순환을 돕는 차원이 다른 발목 펌프 운동기. 피로는 싹, 하체부터 솟아나는 순환 활력. 발목만 아닙니다. 뭉치고 필요한 종아리도 강력 펌프. 제이의 심장 발바닥의 경혈점도 지압 펌프. 저리는 손가락 발목도 팡팡팡팡. 게다가 허리, 등, 어깨까지 가능하도록 설계. 활용성도 up! 알아서 두드려주는 자동 모드부터 느긋하게 잠들기 좋은 수면 모드까지. 하루 십 분 티비 보면서도 오케이. 자동으로 꺼지니까 꿀잠 들어도 오케이. 가벼워 이동도 편하게 자리 차지도 않고. 힐링풋 하나면 가족 모두 건강순환 펌프. 발목 운동 순환 돕는다. 순환에 좋은 발목 펌프 운동. 우리 몸의 펌프. 노년의 건강을 위한 발목 펌프 운동.
발목 펌프가 왜 필요한지 이걸 해보면 알아요.
진짜 억만금을 줘도 안 아깝다니까.
너무 시원하고 몸도 가뿐하고 진짜 활력이 돌아요.
퉁퉁 붓고 저려서 자다 깨고 순환이 문제. 그래서 달려라! 보세요. 팍팍팍팍! 이 놀라운 힘으로 시원하게 강력하게 발목 부위의 혈관과 근육을 팡팡팡팡! 발목 펌프 운동은 물론 종아리 강력 펌프, 발바닥의 지압 펌프까지 하루 십 분이면 놀라운 효과! 나이 들수록 순환이 어려운 분들, 장시간 앉아서 서서 일하시는 분들, 종아리가 붓고 잘 뭉치는 분들, 몸이 뻣뻣하신 부모님께 꼭 필요한 선물 힐링풋 하나로 가족 모두 건강 펌프하세요. 하루 십 분 팡팡팡팡 발목 펌프 운동으로 가족의 건강을 지키세요.